안녕하세요, 다정한흑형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이 친구 보이죠? 바로 웬만한 주택에는 다 서식을 하는 건데요. 친구들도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한 번씩 집에서 갑자기 거미가 튀어나왔으면은 뭐 마주한 적이 좀 있을 건데요. 바로 이 거미의 이름이 뭐냐? 사실 뭐 맨날 봤는데 이름까지는 별로 관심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 거미의 이름은 바로 이제 집 유령거미라 해가지고 주로 이제 집이나 동굴 아니면은 그 좀 오래된 동굴에 서식하는 그런 친구들인데요. 집이나 동굴이라 했나 내가? 또 말을 똑같은 걸 반복을 했는데 그건 제가 나이가 많아서 그렇고요. 주로 이제 약간 좀 응달지고 좀 습한 지역만 가면 다 서식하는 게 바로 이 집 유령거미라고 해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로 해서 되게 좀 짜증이 나요. 이제 집에다가 사방팔방에 거미줄 쳐놓고, 거미줄도 규칙적인 게 아니라 되게 막 막친 거미줄을 사방에다 쳐놓고서는 어느 순간 막 그 방 중앙으로 기어 내려오기도 하고 막 혼자 걸어 다니기도 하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건 성체급 암컷이에요. 길이 같은 경우에는요 별로 길진 않아요. 손가락 마디 2개 정도인데 이게 다 자란 암컷이고요. 지금 입에 물고 있는 게 알이에요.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좀 타란툴라의 알집하고 모양은 비슷한데 이 거미줄의 양이 훨씬 적고요. 그리고 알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60개에서 70개 정도로다가 일반적인 거미들보다는 산란량이 훨씬 적기는 한데요. 저렇게 어미가 하루 왼종일 물고 다니면서 알들을 관리를 하거든요. 그렇게 있다가 이제 부화를 하면은 새끼들이 이제 집안 사방팔방에 퍼져가지고 이제 막 기어다니는 꼴을 보게 될 텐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머님들이 주로 이제 집에 있는 모기를 잡아먹는다고 익충이니까 내비두라고 하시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지켜본 바로는 얘는 모기를 죽어도 못 잡아요. 모기를 잡을 만한 능력도 깜냥도 안 돼요. 얘네 거미줄에 모기가 몰린 거 한 번도 못 봤고요. 그나마 몰리는 건 이제 하루살이 같은 정말 진짜 전투력이라고는 쥐뿔도 없는 애들만 모이지, 얘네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모기하고 FTA를 맺었어요. 이제 자유무역 협정을 맺어가지고 서로 왔다 갔다 이제 통제가 자유로운 것 같아요. 얘네 둔다 해서 집에 모기가 없어진다? 죽어도 100% 그럴 일 없어요. 궁금하시면은 얘네 한 저희 매장 와서 200마리 드릴 테니까 방에다 풀어보세요. 모기 절대 안 잡혀요. 얘네는 이제 굳이 말하면 익충에 가깝지만 사람한테 불쾌감을 주니까 해충이라고 해야 될 수도 있긴 한데요. 일단은 이 친구들이 집안에 많이 퍼져 있다 싶으면은 그 퍼진 이유가 뭐냐? 바로 얘네가 서식하는 환경과 유사하기 때문이에요. 얘네가 서식하는 그 유사한 환경은 집이 습하고 그리고 청결하지 못하고 숨을 곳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애들이 자꾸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얘네를 없애기 위한 가장 최적의 조건은 일단 습기를 많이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집이 너무 습하면은 애들이 좀 살만한 환경이 돼요. 그러니까 집이 약간 건조해야지만 애들이 좀 많이 없어지거든요. 예를 들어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지하 던전 같아가지고 저희 매장에 얘네들이 겁나 많아요. 사방팔방에 붙어있는데 그 이유가 저희 매장이 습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없애고 싶다 그러면은 정말로 집을 많이 건조하게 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저희 매장도 보면 이 습한 환경 막 저런데 천장이나 이런데 보면 막 애들이 거미줄을 쳐놨거든요. 딱 봐도 이제 되게 좀 습하고서는 응달지고 저기 곰팡이 핀 지역 그런 데 많이 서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항상 이제 주의를 하시고 집에다 제습기를 돌린다거나 아니면은 좀 청결하게 얘네들이 또 거미줄을 치면은 좀 많이 난장판으로 쳐놔요. 그러니까 한 번씩 이제 빗자루로다가 천장도 치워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빗자루로다가 천장을 문 떼면은 이 거미줄이 또 번져요. 그러니까 그냥 약간 이렇게 휘젓는 느낌으로 청소를 해주시면은 깔끔하게 청소가 될 거예요. 지금 암컷은 이렇게 큰데 수컷은 얘 반도 안 돼요.
근데 수컷의 짜증나는 점은 수컷은 항상 방황을 해요. 돌아다니면서 암컷과 짝을 맺기 위해서 싸돌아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수컷이랑 마주하는 일이 많으실 텐데요. 얘네를 치우시려면 항상 암컷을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굳이 말하면 해충은 아니니까 열심히 뭐 100마리, 200마리 잡아셔서 뭐 좋아하시는 친구분 집에다 풀어버리셔도 되고요. 뭐 굳이 말하면 나쁜 짓은 아닐 거예요. 아무튼간에 얘네들 저희 매장 너무 많아요. 아주 아무리 없어도 어떻게 어디선가 나타나요. 누가 와서 갖다 푸는 건가 싶기도 한데 이렇게 임신해가지고 알배내 보니까 또 마음이 짠해져서 좀 이따 산에다 놔줘야겠어요. 자, 아무튼간에 뭐 이런 친구들이 있다는 것도 알려드렸고요. 집에서 얘네들 한 번씩은 다들 마주하잖아요. 특히 여름만 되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없애고 싶으면 집을 되게 건조하게 그냥 유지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네가 숨을 수 있는 공간마다 한 번씩 청소해 주시고요. 한 마리만 내비둬도 번식해서 막 몇십 마리씩 생기니까. 근데 뭐 줘먹은 것도 없는데 맨날 커져. 뭘 먹고 사는 거지? 주인의 비듬 같은 거 먹나? 자, 아무튼간에 이 친구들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나름대로 이동속도하고 이제 민첩성, 덱스가 좀 높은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도망치는 거 잘 보시고요. 잘 잡길 바랍니다. 그리고 맷집이 정말 약해요. 살짝만 잡아도 터져버리니까 그거 주의하시고요. 자, 감사합니다. 전화가 엄청 많이 와서 영상 끝내야겠다.